여기는 부천에 위치한 해그늘 파크인데요. 왜 해그늘이냐면은 그 다리 밑에 있어요. 뭐 비 올 때도 탈 수는 있는데 어차피 뭐 습도가 많이 높아서 바닥이 미끄러워서 뭐 마음껏 비 오는 날 오시면 안 되고요. 아, 오늘 한파인데 집에만 있을 땐 몰랐는데 진짜 귀가 시려울 정도로 너무 춥네요. 예. 또 왔으니까 파크 한번 타보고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제 사랑스러운 저 미니 키커도 같이 왔고. 어우, 추워. 여기 장점은 또 저기 건너편에 공원에 파크가 하나 더 있어요. 예, 이따 거기도 한번 가볼 테니까요. 겨울이다 보니까 날이 너무 춥고 하다 보니까 먼지가 너무 많아서 너무 미끄러워서 주행을 할 수가 없네. 우선 옆에 파크로 이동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해그늘 옆에 위치한 상동, 부천 상동 파크인데요. 사실 햇빛이 찌니까 그래도 따스하네요. 아직 겨울에도. 여기 파크 뭐 나름대로 뭐 나쁘진 않고요. 지금 상태가. 그리고 여기 특징은 이렇게 스파인 연습대가 있는데, 한 2년 전에 여기서 한번 넘어져서 무릎이 많이 다쳤는데, 오늘 좀 그 트라우마도 좀 벗어날 겸 조금 연습 좀 하고 그러려고 왔습니다. 확실히 어반이 쇼크이 있어서 펌핑 연습할 때 체력이 많이 소모되는 것 같아요. 쇼크이 그만큼 바빙이 생기니까 제가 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. Up, down, up, down, up, down. Spine이 무서운 게 착지면이 안 보이니까, 랜딩면이 안 보이니까 공포감 때문에.
아, 스파인은 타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뭐, 아, 이거 진짜 딱 처음 보기에 느끼기에 뭐 직벽 같은 느낌 들어서 아, 타도 타도 어렵네요 이거는. 종료됐고요. 아직까진 12월 중순 뭐 햇빛에서는 예, 땀도 나고 예, 라이딩 할 만한 예, 계절인 것 같아요. 오늘은 스파인 연습도 해봤고, 예, 요거 면 스파인 연습하러 예, 부천 여기 상동파크에 한번 놀러 오시면 괜찮아요. 예, 다운힐 성지, 예, 전기자전거의 성지 펀박스에 왔습니다. 간판이 바뀌었네요, 오랜만에.
여보세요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
어디 또 갔다 오셨어?
예?
어?
부천 갔다.
부천?
예.
부천 어디?
부천 상동.
상동?
예. 스파인 탈라고.
아,
자전거 타고 오셨어요?
얼어 귀때기 나가는 줄 알았네.
어우, 이 날씨에?
예?
이 날씨에?
예. 석현 여기서 일하는 거야?
지금 커피 막 사왔는데 나눠 먹자. 입도 안 됐어 아직.
이 날씨 어떻게 자전거?
어? 뭐야 그러면.
아재 요즘 아주 감성 충만.
<laughs> 비수기 때 타야지. 감사해.
뜨거워. 지금 먹어서 왔어.
집에 가는 길에 들렸어.
아, 갔다 오는 거야?
예.
부천까지 타고 가서 뭐 캐니버?
아니야, 아니.
아니겠지.
어반 탔어 오늘.
어우,
내일은 캐니브 타야지.
너무 추워졌어.
확 춥네. 아우, 내 차에서 내렸는데 타기 싫더라고.
영하 8도인데.
그러니까 거기 더 춥더라고.
응.
근데 햇빛은 탈만 하더라고요.
허벌판이야.
근데 햇빛은 탈만 하더라고.
아, 또 햇볕은?
타니까.
감이 슬슬 올라오던데?
예?
응? 죽지 않아.
휘슬러 한번 더 가서 한번 타보려고 연습했다가.
아, 다 매뉴얼로?
네, 한번 가보려고.
휘슬러 한 번도 안 가봤어?
한번 가봤는데 타려고 간 게 아니라 난 관광으로 가가지고 막상 타니까 타야 되잖아요.
그지 또.
또 재미가 없더라고. 탈 줄 모르니까.
아, 그지.
예.
또 스타일이 옛날하고 많이 바뀌어가지고 우선 코스 스타일이 바뀌어 있다 보니까
예. 그러니까 라이딩. 그래서 다시 가보려고 연습하다가.
뭐 그 정도 수준이면 충분히 재밌게 타지.
근데 마지막 갔다 온 게 14년도인데 벌써 그때만 해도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었어.
음.
이제 뭐 18년이니까 아직.
나 캐니버 갖고 용평 갔었잖아.
어. 용평 보면은 가끔 배터리 끼고 타는 사람도 있더라고.
예.
캐니버 갖고 와서.
괜찮은 것 같아.
어.
밸런스 좋으니까.
밸런스가 좋아서 탈만해.
예. 용평에 타기 탈만.
그러니까 나는 저 배터리 뺀 부분에 뭐 더미식으로 뭔가 이렇게 하나 끼울 수 있는 게 뭐 애프터마켓용으로 좀 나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, 그러면 활용도가 아무래도 저놈 캐시 배터리 빼고 배때기 드러내놓고 타는 게 좀 보기에도 좀 우습고 그렇단 말이야.
그니까요. 음. 용평에 캐니버 갖고 가면 좋아요. 한 몇 번 타고 심심하면 저기 발왕산 올라가가지고
말해라, 말해라.
배터리 끼고
재밌더라고.
요거랑 두 가지.
아, 이게 익스퍼트예요?
890짜리.
890? 카본?
이게 이제 배터리가 여기서부터 700W가 들어가.
아, 그니까.
그래서 사람들이 올해는 이거를 많이 예약을 했지, 사전 예약을.
음. 아씨, 보니까 갖고 싶다.
밸런스도 좋고. 나 리브 테스트하면서 이거 신형 스톰점퍼 꽂혀서 나 저거 신형 스톰점퍼 내렸잖아.
음.
저거.
빨리 시승차 타고 빨리.
음.
아, 너무 geometry가 마음에 들어. 헤드 각도 그렇고.
이게 익스퍼트고 이게 싼 거죠?
저게 이제 콤프.
콤프.
이거는 그냥 이건 스톰점퍼. 얘는.
음.
그러니까 얘 베이스로 쟤를 만든 거지, geometry가.
음.
제가 630짜리 알루. 요것도 이제 같은 알루 630짜리. 우리 시승차.
음.